칠 차 승급까지 하는 방법은 그냥 진행 중인 임무를 쭉 따라서 하시면 돼요. 그 이제 임무 위주로 이제 따라서 하시다가 그 다음에 이제 전투력이 막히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제가 예전에 옮겼던 그 환수 있거든요. 환수? 환수를 영입을 하시면 됩니다. 환수를 영입하셔서 이제 레벨도 올리고 장비를 넣으면은 좀 높아질 수 있어요. 그렇게 하셔도 되고, 굳이 전투력 채워서 안 올려도 되거든요. 막혔을 때는 그냥 그 사냥해가지고 올리셔도 상관은 없어요. 이제 제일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이제 환수 등록하시고, 흰수 유물 할 수 있으면 하시고, 아니면은 여기 신체 강화가 있어요. 신체 강화 올리실 수 있으면은 올리시면 됩니다. 네, 그거 위주로 올리시면 돼요. 그래서 신체 강화 여기 요즘 금전이 좀 드는데 자동 사냥 같은 거 하셨으면은 금전이 있으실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금전 모아서 여기 조금씩이라도 일단 해놓으면은 전투력이 조금씩 올라가거든요. 어, 그렇게 전투력을 맞추셔서 키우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자, 사냥 길라잡이 이런 거 다 따라가시면은 어, 어느새 이제 칠백이 되실 거예요. 레벨 칠백이 되면은 그 이후엔 무엇을 해야 되냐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칠백을 찍으시면은 저는 이제 환수를 제대로 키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아, 환수는 저희가 불멸을 키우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, 어, 무자본 친구들 기준으로는 이제 칠 등급을 일단 먼저 목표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칠 등급을 목표로 하시면은 이제 장비 같은 것도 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장비를 이제 패치가 이제 되면은 좀 더 구하기 쉽다고 하지만 지금 패치가 안 됐으니까 그 기준으로 하면은 한 뭐 삼성 정도로 하시면 돼요. 어, 자동 사냥에서 하루에 뭐 저처럼 백 개, 이백 개 하시는 분들은 한 하루에 한 이백, 백만 원 정도 버실 거고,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. 그리고 뭐 하루에 사백 개 이상 모으시는 분들은 한 삼사백 이상 모으시겠죠? 하루에. 그러면은 이제 그거 며칠 모아가지고 환수 장비부터 맞추시면 돼요. 환수에 대한 거는 제가 영상 찍은 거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, 환수 장비를 맞추면 전투력이 확 올라갑니다. 전투력을 올라간, 올리시고 환수의 모험을 하셔서 이제 키우시면 되고요. 그 다음번에 이제 해야 할 일들은 이제 모험 이렇게 들어가시면 나와요. 환상의 시련? 이거는 레벨을 올리는데 필수적인 관문이죠. 어, 대량의 경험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환상의 시련을 해주시면 좋아요. 이거는 하루에 열 판 정도 할 수, 열 판을 딱 할 수 있으니까 열 판은 무조건 돌아주시면 됩니다.
그리고 이제 레이드가 있어요. 레이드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전투력을 따로 안 올리셨을 때는 거마왕 정도는 하실 수 있어요. 거마왕을 해서 어, 주화, 이거 레이드 주화를 모아가지고 레이드 상점에서 이거 제작 재료 교환권이나 강화 재료 교환권을 얻어서 그거 이제 원하는 제작 및 강화 재료를 얻으시면 되고, 어, 제작 고문서 상자를 이용해가지고 아이템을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어요. 제작을 할 수도 있고. 이것도 제가 올린 영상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전투력을 조금씩 올리면서 전투력에 맞는 이제 그 레이드를 하시면 돼요. 처음에는 거마왕을 하시고 선수를 키우면서 이제 전투력이 올라가면은 전투력과 명중, 피해 흡수 무시가 이제 다 이루어지시면은 다이쇼를 목표로 하시면 돼요. 다이쇼 정도는 진짜 완전 무자본도 빠르게 올릴 수 있어요. 그리고 전투력이 모자르면은 레이드는 불가능합니다. 명중이나 피해 흡수 무시는 뭐 쩔 받으셔도 되는데 그런 거 아닌 경우는 전투력은 무조건 맞으셔야 되고, 그리고 도전 천하제 이것도 레벨 칠백, 칠 차 승급 이상, 그리고 전투력이 삼만 이상이에요. 이것도 삼만 찍으셔서 일주일에 한 번씩 하시면 됩니다. 그러시면 되고, 여기서는 이제 보상으로 금전도 주고 전표도 주고, 어, 황금 돋보기, 그리고 무구 이런 거 주거든요. 그리고 레벨 올릴 때 안시성, 안시성도 육백오십 이상 육 차 승급이고 이제 전투력은 이만입니다. 이거는 사람들 모여서 하는 건데 이것도 전표랑 금전 그리고 많은 경험치를 주니까 안시성도 해주시면 좋아요. 저는 좀 귀찮아가지고 모험으로 많이 하고 안 하긴 했거든요. 근데 안시성 하시면은 경험치도 많이 주고 굉장히 좋을 거예요. 저랩분들은 안시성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스사노오도 있는데 이거는 저도 안 해봤어요. 사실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모험으로만 해봤는데 이것도 칠백이십 레벨 이상의 전투력만 맞으시면은 여기서는 이제 요거 사냥 필수 능력 향상 물약 이거 있으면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이거 받으려고 스사노오는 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악기문을 하셔야 되는데, 악기문도 이제 저자본 친구들은 반드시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. 네, 이게 칠백사, 칠백사십 레벨 이상, 칠 차 승급, 그리고 전투력은 사만 오천 이상인데요. 그러니까 일단 자동 사냥으로 이제 장비들을 맞추, 맞추어서 전투력이 사만 오천이 되면은 이것도 반복해서 하시면 됩니다. 약기문에 대한 영상도 제가 다 찍어놨으니까 그 영상 참고해서 보시면 돼요. 어, 칠 차 승급을 하시면은 레이드, 환상의 시련 이거 위주로 이제 하신다고 보시면 되고, 요거는 주간 임무예요. 주간 임무. 일주일에 한 번씩만 가능한 것들 이거를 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조금씩 성장해 나가고 자동 사냥 하시면서 바람의 운석을 구하시면은 이런 거 업그레이드를 더 하실 수 있죠. 이것도 많이 올라가니까 모아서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여기서 마치시겠고요. 다른 거는 이제 비슷해요. 늘 이제 팔 차 승급까지 가도 똑같은 거 반복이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점점 나아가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